이 편지에는 사도 바울의 기쁨이 차고 넘칩니다. 얼마나 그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감사함이 넘치는지. 그동안 고린도 성도들에게 준 편지로 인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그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를 방문하고 돌아온 디도에게 이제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듣게 되지요. 그런데 그 소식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처음에는 사도 바울의 편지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었답니다. 너무 근심하고 또 너무너무 낙심도 되고 두렵고 떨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근심이 결국엔 고린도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열매를 맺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디도가 와서 바울 선생님, 저들이 얼마나 간절하게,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저를 대하는지 제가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로 저들이 우리 바울 선생님의 이 편지를 받고서 그 마음속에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또 아주 마음에 떨리는 마음으로 근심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습니다 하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소식을 들으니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래서 저는 이 고린도 후서에 나오는 이 7장 말씀이 바로 사도 바울 마음속에 가장 큰 기쁨과 감사를 나타내는 말씀이구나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쁜 소식을 듣는다는 것, 누구에게 좋은 소식을 이렇게 그 좋은 전가를 우리가 받게 된다는 것은 참 기쁜 일이고 감사한 일입니다. 저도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매주마다 말씀을 듣고, 이번 주간에 사관님의 말씀을 듣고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되겠구나. 정말 이제는 준비해야 되겠구나. 노아의 때와 같이 주님의 오시는 그때도 그와 꼭 같다고 했는데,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정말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준비하는 자가 되어서 정말 마지막 날 될 때에 주님이 우리를 보고 반겨 맞으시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런 전가를 제게 해 주시면은 얼마나 제 마음이 기쁠까요?
그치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안에서 서로 이렇게 위로를 나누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그 말씀이 내게 있는 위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지고 여러분들에게 있는 깨달음이 저에게 또 전해지고 우리가 서로 함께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준비하는 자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어찌 저만 기쁘겠습니까? 가장 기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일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전혀 기억하는 게 없어요. 아니, 사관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관심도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 내 마음속에 무슨 묵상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도 없고, 하나님 앞에 준비하는 마음도 없다면 여러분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이 사도 바울이 너희가 우리와 함께 있어서 우리의 위로가 너희의 위로가 되고 내가 너희와 함께 죽고 또 함께 살게 하려 함이라, 이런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말씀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이 사랑, 이 복음을 우리가 같이 나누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 나눔이 없으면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도 아무 소용이 없어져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 앞에 이처럼 이 고린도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듣고 그 편지를 읽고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처럼 우리가 매주마다 매 시간마다 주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내 심령을 깨닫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우리가 한평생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도 그야말로 죽정이가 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씀의 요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도 바울도 역시 고린도 성도들에게 얘들아, 우리가 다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받았다. 그 약속이 뭐냐 하면 바로 고린도후서 6장 마지막 절입니다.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자녀가 되리라. 하나님이 약속을 했으면 이 약속을 우리의 가슴 속에 담고 있어야 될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17절 말씀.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그렇게 말해요. 왜냐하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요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에 참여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7장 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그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 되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양식을 매일 매주일마다 우리가 먹게 되는 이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정말 주님 앞에 서야 할 준비, 내가 언제라도 이 세상을 떠날 때 아니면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주님 앞에 설 준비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하는 모든 말이 너희들을 정죄하고 너희들을 그저 근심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고 정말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을 섬겼는데 정작 우리가 하나님의 받은 약속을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영원한 생명 가운데 들어가지 못하게 되면 그보다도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정말 자신의 삶 속에서 받는 여러 가지 환난과 그 어려운 형편들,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늘 마음에 어두운 그림자가 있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섬기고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내 삶 속에서는 여전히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환난과 시련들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왜 이런가? 내가 하나님을 잘못 섬겨서 그런 건가? 내가 뭐가 잘못돼서 그런 건가? 아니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이게 하나님이 잘못돼서 그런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온갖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 속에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하죠. 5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치 못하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라. 여러분, 바울도 항상 이런 가운데 살았어요. 그냥 바울의 삶이 편안하고 늘 하나님이 형통하게 해주시고 모든 일에 그냥 승리케 하시는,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고 있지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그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기쁨이 된 것, 사도 바울의 오직 한 가지 기쁨의 이유가 있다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끊임없는 환난이 있지만 자기가 말씀을 전해줬던 성도들이 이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한 사도 바울이 전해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있다고 하는 이 소식이 사도 바울에게는 너무너무 큰 기쁨이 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환난을 당해도 어떤 고난을 당해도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나로 인하여 이 성도들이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 그것을 보는 것이 사도 바울의 기쁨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7절 말씀 보십시오. 그 어려움 속에서 디도가 왔다 하는 말을 하죠. 6절을 그러나 비천한 자들을 위로하는 하나님이 디도의 옴으로 우리를 위로하였으니 저의 온 것뿐 아니요 오직 저가 너희에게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고함으로 나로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가졌던 모든 짐을 다 이제는 내려놓게 되었어요. 내가 그렇게 책망하는 편지를 해서 근심도 하고 후회를 했는데 세상의 그 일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회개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아이고, 하나님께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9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근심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믿음 안에 살면서 근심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그걸 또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라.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세상에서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 그것을 내가 기도의 기회로 삼는 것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몰라요. 내가 회개의 기도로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고난이 다가오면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더 정결하지 못해서 그렇군요. 내가 더 주님 앞에 정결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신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환난 속에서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라요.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한 이 근심이 너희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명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저 일에 대하여 일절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이런 모습을 하나님 볼 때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이 세상에 어떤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서 하나님, 내가 이 말씀대로 살기 원합니다. 순종하기 원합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이런 내가 어찌 세상에서 낙을 누리고 세상에서 그저 기쁨과 세상 평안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겠습니까? 오히려 나 자신을 쳐서 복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정결한 당신의 신부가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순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주의 말씀, 양식을 나누는 것을 그렇게 원하신다면 내가 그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이 묵상한 말씀을 성도들에게 나누는 일을 내가 하기를 원합니다 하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런 심령을 주님이 세워주시고 이런 심령을 축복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나 자신이 주님께 깨어지고 부수어지고 그러면서 성숙하고 성장해 갈 때 하나님은 그보다도 더 큰 기쁨이 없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지요. 이로 인하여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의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를 인하여 안심함을 얻었음이니라. 회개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볼 때 안심함을 얻었대요. 사도 바울도 디도도 하나님도 안심을 얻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지요. 15절 말씀. 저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너희를 인하여 범사에 담대한 고로 기뻐하노라. 순종하는 성도들로 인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었어요. 디도도 그들에게 찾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었는데 세상에 그들이 두렵고 떨림으로 사도 바울이 보낸 그 사람 디도를 영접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회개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모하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들의 마음이 이 모든 바울의 아픔 그리고 모든 교회의 그냥 모든 그 무거운 모든 짐들이 다 해결되게 되었음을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오늘 이 아침에 기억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나의 혼과 영과 육이 주님께 더 정결하여 하나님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더 하나님 안에 근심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심령, 주님의 마음의 기쁨과 안심을 드리는 그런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마음속에도 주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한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열심이 필요합니다. 사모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세상 일에는 열심을 품으면서도 정작 하나님께서 이것이 소중하다, 때를 따라 집사람에게 양식을 나누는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그에게 나의 모든 소유를 다 맡겨주리라. 이렇게 약속하여 주셨는데도 하나님, 우리는 주님께서 맡기신 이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아직도 주님이 우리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를 봅니다. 하나님, 고린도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고 그들이 가슴을 치고 애통하며 회개하며 주님께 나와서 사도 바울 마음에 기쁨을 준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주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고 주님의 마음에 안심함을 드리는 저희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부로 서게 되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주님 든든히 지켜서 우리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당신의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